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서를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예, 저번 영상에 그 튜울립, 이 금릉동 공릉천, 예, 금릉역 주변으로 튜울립이 이제 한참 피고 있습니다. 오늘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침에 일찍 영상을 좀 담긴 했는데, 자, 시간이 남으면은 꽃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 공릉천에서는 야, 튤립 축제가 한창입니다. 예, 약 오백 미터에 거쳐가지고 아주 튤립이 색깔별로 해서, 예, 한참 이제 꽃이 낮에는 활짝 열렸다가 저녁 아침에는 오물이고 하는 튤립, 예, 사랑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튤립입니다. 자, 시간 나시면 한번 구경 오시고요. 시간이 되면은 영상에 올려드리고, 시간이 안 되면 영상에 못 올리는 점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판매 영상 전에 품종 설명 하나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대체 이게 어떤 품종일까? 프릴 품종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음, 먼저 한번 영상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순규맘이라고, 이거는 그 우리 다육이를 많이 사랑하시는 노랑국화님이라고 계세요. 노랑국화님이 아, 실생을 해서 만든 품종입니다. 그 순규맘, 그 어머님의 함자를 써가지고 순규맘이라고 해서 음, 이름이 명명이 되어진 다육입니다. 순규맘으로 어, 아직까지 뭐 다른 이름으로 아, 유통명은 지금 안 정해져 있고요. 순규맘으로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예쁜데, 아, 이거는 아직 색이 안 들고 대품으로 가기 위한 준비 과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물이 안 드니까 완전히 틀리죠. 두 개의 모습이 틀린 순규맘입니다. 순규맘. 자, 보시면은 자, 같은 품종인데도 이렇게 물들고 안 들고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납니다. 요거 지금 작은 사이즈들은 제가 몇 개를 만들어서 아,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고요. 요거는 지금 뿌리가 완전히 내려서 잡혀져 있는 아이들. 혹시 필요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이거 이제 품종을 제가 어느 정도 늘렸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소개를 하는 겁니다. 순규맘 아마 어, 다음 카페 그 노란 국화 내 다육 들어가시면은 아마 거기에 순규맘 요 품종이 잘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건 푸에블라입니다. 푸에블라. 자, 색이 이제 손톱 끝이 많이 까매졌죠. 까매지고, 예, 마리아 중에서도 특징이 있는 푸에블라. 푸에블라 중에서도 요런 특징만 갖고 있는, 예, 제가 키워서 먼저 분양을 했고, 그 작았던 애들 이제 이렇게 커졌습니다. 푸에블라. 자, 푸에블라 모주를 써가지고 레비사가 나왔고, 자, 레비사의 또 우수 품종도 갖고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푸에블라. 잎끝이 까매지는 특징이 있는 푸에블라입니다. 먼저 분양받으신 분들 지금 이제 아마 대품이 많이 돼 있을 텐데요. 그때 많이 작은, 이제 요거보다 이제 조금 작았을 때, 아, 요 정도 크기 됐을 때 아마 분양을 했을 거고요. 그거는 지금 이거 한, 이거 한 두 배 정도 컸을 겁니다. 예, 이 년 전부터 이제 제가 분양을 했으니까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다른 마리아하고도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느 정도로 예쁜지 한번 자, 보시고 판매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판매할 다육이들 다 창입니다. 오늘은 모습 한번 보시고요. 자, 오늘은 가격이 다 똑같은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게 제가 안내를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한 가지 잊었는데 어제 저희 농장에 대대적인 소독을 했습니다. 예, 고압 분무기로 해서 살충제, 살균제, 영양제까지 녹아주고 전체적으로 한번 소독을 쫙 했습니다. 아주 신선하네요. 그러니까 오늘 아, 이렇게 보시면 이건 아란입니다. 아란. 자, 아란, 아란이 이렇게 색이 굳어지니까는 틀려 보이죠? 자, 이건 지금 아란입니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사이즈가 지금 작죠? 자, 좀 그때 큰 사이즈들, 이거보다 뭐 많이 크진 않은데 큰 사이즈들로 자, 판매 영상 한번 했었고요. 자, 아란. 자, 오늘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 색이 이렇게 물이 드는, 자, 검붉은색과 라인이 좀 더 더 검은색, 그 안은 아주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아란. 자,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그리고 돌기마리아. 자, 돌기마리아. 보면은 시간이 가야 돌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삼반 느낌이 뒤에 있죠. 이렇게 지금 돌기가 잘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 사이즈는, 어, 지금 현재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자, 중대품이죠, 지금 사이즈 자체가. 자, 돌기마리아 금두, 이거는 사만 원씩 드릴게요. 사만 원. 이렇게 돌기가 잘 나와 있는 돌기마리아 금두 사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자연군생이죠. 자, 피고라 그래가지고 자연군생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 있는 자연군생이고, 색깔이 지금 예, 붉은색 톤과 예, 그린이 아닌 약간 연그린 색의 대비를 이루고 있는 피고. 자, 피고도 사만 원입니다. 그 전에 제가 판매영상을 얼마에 했든 간에 지금 오늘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 자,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머큐리도 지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잘 자리 잡고 있는 머큐리. 자, 머큐리가 이게 굳어지면 상당히 이쁘죠. 특징이 잎이 보면 이렇게 손, 손을, 손을 이렇게 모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머큐리의 특징이죠. 자, 오늘은 머큐리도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자, 클리앙. 자, 클리앙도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자, 이렇게 이쁘졌죠? 이게 이제 붉은색으로 가는, 자, 색이 좀 풀려서 자라느라고 색이 좀 풀렸죠. 자, 클리앙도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클리앙도 사만 원. 자, 이거는 캘리포니아 에보니입니다. 까매지는, 예, 라인이 까매지는 캘리포니아 에보니. 또 상당히 고가였었던 캘리포니아 에보니입니다. 캘리포니아 에보니도 사만 원. 자, 캘리포니아 에보니도 사만 원에 드리고요. 자, 이건 선샤인이 지금 붉은색에서 이 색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자, 이게 선샤인의 특징이죠. 자, 선샤인. 요거는 사이즈가 크다지 크지 않지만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요 정도 들어있는 겁니다. 자, 요것도 사만 원에 오늘은 드립니다. 사이즈가 좀 큰 건 조금 더 비싸지만은 요 사이즈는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선샤인. 그 전에 요 사이즈도 조금 좀, 예, 가격이 있었던 품종이죠. 자, 선샤인 사만 원, 캘리포니아 에보니 사만 원, 클리앙 사만 원, 자, 머큐리 사만 원. 자, 특징은 제가 한 번씩 설명을 드렸었죠. 상당히 예쁜 머큐리 피고, 자, 이 정도 군생이 보기 힘들죠 지금. 자, 에케도 이 정도, 이 정도 크기면은, 예, 사만 원 이상이 됩니다. 창이 이 정도 군생으로 사만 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다 넘쳐났죠. 자, 돌기마리아금 십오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자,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자, 금이 잘 형성이 되고, 시간이 가면 다 금이 되는 돌기마리아금, 이것도 사만 원. 자, 아란. 자, 아란도 많이 비싼 품종이죠. 이것도 사만 원에 예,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 근처에 예, 작년에 한번 보여드렸었죠. 자, 튜울립 광장, 광장입니다. 지금 공릉천에 마련된 예, 요 금능동에 지금 저 차가 다니는 다리와 그 옆에 기차가 다니는 다리가 보이시죠? 뒤쪽이 기차 다리고요. 앞쪽이 차가 다니는 다리입니다. 자, 지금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지금 튤립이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꼭 이미테이션으로 만들어 놓은, 자, 튤립이 이제 완전히 만개는 안 돼 있고요. 자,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벌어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예, 며칠 내로 벌어질 예정이고요. 요 영상 이어서 만개가 되면은 계속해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튤립 광장, 아, 파주 금촌, 예, 주공 칠 단지 앞 공릉천에 마련되어 있는 자, 튤립입니다. 튤립. 자, 튤립은 사랑이죠. 아, 사랑 튤립. 예, 색색까지로 지금 하트 모양이 붉은색으로 하트 모양이 되어 있고요. 아, 노란색으로 겉에 딱 하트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포토존. 이쪽에 쭉 포토존이 지금 마련되어 있고요. 자, 튤립 색깔이 다양하시죠? 자, 보라색 튤립과 붉은색. 보시면은 보라색이죠. 예, 상당히 예쁩니다. 붉은색도 아직 몽우리가 아직은 벌어지기 전, 지금 아침 햇살이 자, 이쪽 쭉 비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름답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 자, 시간 되시면은 이 파주 쪽에 한번 꼭 오시면은, 예, 공릉천길 한번 걸어 보시면은 아주 대단한, 예, 튤립 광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쭉 길게 길게 지금 늘어져 있거든요. 쭉 한번 여기는 지금 노란색 하트에 붉은색으로, 자, 붉은색으로 술을 놓아놨죠. 자, 대단합니다. 대단해. 노란색 하트입니다. 노란색 하트고, 이쪽은 지금 둘레길입니다. 둘레길. 공릉천 둘레길. 자전거 타시는 분, 걸어 다니시는 분, 아주 많은 분들이 아침 일찍 나오셨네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쭉 연결이 돼서, 자, 저기까지만 잠깐 보여드리고요. 자, 여기도 포토존, 포토존에 잠깐 한번 보시고요. 이쪽으로도 지금 해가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쫙 길게 길게 약 오백 미터, 오백 미터에 걸쳐 가지고 튤립 공원이 지금 조성되어 있습니다. 꽃이 아직 만개는 안 돼 있고요. 자, 해를 등지고 찍으니까는 저기 다리까지, 예, 저 다리가 옛날에 칠칸 다리라 그래가지고, 예, 기차가 다니던, 예, 칸이 일곱 개인데 지금은, 예, 더 길어졌죠. 칠칸 다리라고 하던 예전에 칠칸 다리로 불리던 다리입니다. 멀리 보이는 게. 그 다음에 그 앞에 차가 다니는 곳은, 예, 여기 주공 신도시가 건설되면서, 어, 새롭게 놓여진 다리고요. 오늘 판매 영상도 있었고 부지런히 영상을 돌리면서, 예, 튤립 영상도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낮에는, 아, 평일 낮에는 좀 한가롭고요. 어제 그제 주말 낮에는 발 디딜 틈 없이 사람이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자, 사람 없이 구경하시려면은 오전에 일찍 오시면 좋고요. 사람이 많은 것도 괜찮으면은, 예, 낮에 오셔도 좋습니다. 자, 가까운 데 계시거나 한번 여기 오실 일이 있으면요, 공릉천 금릉역 주변 튤립 구경 한번 오시고요.
자, 구경 오신 김에 저희 농원 한번 와서 구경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화창한 봄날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이제 코로나도 많이 이제 풀렸죠. 풀리기 시작했으니까 한번 나와서 한번 기지개 펴고 구경 한번 나오십시오. 자, 이거는 남봉옥, 자, 돌기남봉옥입니다. 돌기남봉옥. 제 A급의 돌기남봉옥, 사이즈가 상당히 큰 돌기남봉옥. 자, 이건 투구금입니다. 투구금 이렇게 한번 쭉 구경하시고요. 자, 남봉옥금이 이제 꽃이, 꽃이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피었다 졌다 피었다 졌다. 낮에는 활짝 피었다가 저녁 나절에는 오물이고, 낮에 또 활짝 폈다. 자, 이것도 돌기남봉옥 상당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자, 이거는 구감남봉옥. 자, 우리 구독자님들 날씨도 좋아지고, 제가 어제 온실과 외부 밖에 나무까지 해서 살균 살충 철저하게 해줬고요. 자, 지금 이제 깍지, 나방, 그 다음에 응애 총채, 그 다음에 곰팡이, 그 다음에 세균성 그 균덜 없애는 약을 줬고요. 아, 없애는 약을 줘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날씨가 이렇게 기온이 올라가니까 소독 철저하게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판매 영상 많이 못 해드리고 그래도 적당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잘해드리고 튤립 구경 잘 하셨죠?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